근절개야. 요즘에 누가 그러나?
아, 왔어?
여보세요.
아, 룩삼 오셨다.
어, 맞아. 진호는 일찍 왔다며.
<laughs> 일찍 왔다고요?
어.
<laughs> 27분에 왔는데요?
나 29분.
<laughs>
<laughs>
레전드야. <laughs> 이 팀 마음에 들어.
아니, 더 일찍 올까?
아니 나머지는 어디 갔어요?
타이밍 좋게.
나머지 두 명.
라지는 뭐 계정 정지 먹어서 휴면 계정 지금 찾고 있다고 그러고, 성태는 어디 갔지? 성태는 뭐 티켓들도 없나? 소식?
안녕하세요.
아니, 오셨습니까?
형, 죄송합니다.
예.
제가 본계정 정지를 당해서 지금 <laughs>
야, 어제 너 날아갈 때 그거 때문에 그렇지. 아, 내가 그거 참으라 그랬잖아.
아니, 이거 라지야, 그러면은 너 없어?
네.
30레벨짜리 계정?
예. 아, 근데 이거 막 사용자 지정 게임 하는 거는 남의 아이디로 하는 거 안 되나?
아니, 어?
팀랭 말고.
아, 남의 아이디로 일단 하면 안 돼.
그래도 안 되지. 그 남의 아이들을
아, 안 돼요?
남의 아이디로 하면 안 돼.
로그인하는 거 자체가 안 돼.
아, 그러면은 제가 부스터 사서 지금 독점 빨리 올릴게요. 죄송합니다, 형님들.
아니, 그거 보존한다고 30레벨 금방 돼?
진짜 죄송.
<laughs> 미친놈.
아, 10, 10, 12만 지금 전멸만 하면 되지 않나?
민아, 부상 있어?
라면 오셨다.
아, 쟤 욕짓거리 했어 어제. 사일러스를 못 참고.
진짜 정민아,
아, 죄송. 참았어. 아니, 근데 레드 leash 늦었다고 bottom에서 살았어요, 정글러가.
그거
그걸 보고 못 참았어요. 죄송해요. 아, 진짜.
아니, 못 참을만 하긴 했네.
아니, 근데 그러면 이거 오늘 큐는 어떻게 해, 그러면?
됐구나.
그러니까
아, 그러면은 이거 레벨 7만 찍으면, 아, 지금 부캐 만들어서 경험치 부스터 사서 보점 돌리고 있어.
너 아이디어 없어? 아,
얼마나 걸려?
부스터,
그러면?
근데 진짜,
쌍부스터 사면은 금방 해요. 아, 한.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내가 지금 좀 전에 일어나가지고 내가 세수 양치만 빨리 하고 온
네.
진짜 개판이야 여기.
야, 네 알아
아, 미안.
진짜.
해. 야, 가서 양치하고 면도하고 와.
아니,
A few moments later.
쌈이 형, 저희 소나럭스 한번 해볼까?
내가 럭스지. 그래? 나 근데 럭스 첫판이야.
더블 소랑 그치?
아, 진짜?
어.
왜 저래?
잠깐만.
왜 저래 진짜.
아니, 뭐해?
그냥 아직 안
시작을 하고. 와, 이거 팀이 다 좋아하고.
아, 이거 왜 이렇게 세? 걔 약해 터져 먹었는데?
꺼버리네. 아야, 우리 아직은 약해.
원래 초반엔 그래.
텔포, 텔, 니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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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꺼부터.
텔, 뒤에 텔, 잡아.
이거부터 잡아. 저,
어, 뭐야, 나 플래시 없네?
뭔데?
아니, 나 플래시 있는 줄 알았는데.
씹어.
나쁘지 않아.
와, 저게 살아나가?
나쁘지 않아. 지금 현재 우리 유지력 미쳤어. 유지력 미쳤어.
아, 나 터져.
아, 좋겠다.
사람이 좀 많이 세.
아, 이게 죽냐?
네.
다 왔다.
아, 가는 중, 가는 중, 싸워도 돼. 니코 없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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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뒤에, 뒤에.
나 칸 박을게 그냥. 어?
텔포 왜 이래 늦게 타냐?
그냥
씨발,
너무 단단해.
없어지는데?
너무 단단해.
다음 판 가야 되나?
단판 고?
단파고.
Go! Go!
어?
가야 되나?
저희 오늘 근데 연습 언제까지예요?
맞다.
어?
어?
글쎄.
쌍베이랑 뭐 언제까지? 저는 뭐 상관없어요. 언제까지 하든.
아, 미안해. 자꾸 자꾸 내 이야기를 꺼내면서 그러지.
<laughs>
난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면 쌍베 문제야?
아, 가고 싶은 게 아니라 궁금해서. 난 언제까지 하나 궁금해서.
아, 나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궁금해서 진짜로.
어.
그냥 궁금했어.
아니, 난 계속 할 수 있어.
나도 계속 할 수 있어요, 저도.
어.
나도 뭐 계속 할 수는 있긴 한데.
나도 상관은 없어.
아니, 퇴근 아니지. 전 계속 하고 싶어서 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초대할게.
네.
우리는 진짜 힘들면 힘들다고 하고 퇴근하기.
오케이.
막 진짜 막 부여잡고 있지 않기로 약속하기.
오케이. 네.
맞아, 맞아.
와.
얼굴 들이미는 거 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
형, 니도 없는 거지? 나만 심하잖아.
쌍베 뭐 유격해? 지금 표정이 좀.
아니, 아니.
아니 뭐, 아니 상빈아,
아니, 유격 뛰고 왔어?
쌍베야 피곤해?
상빈아.
어, 왜?
아니 뭐 지금 뭐 무사트 훈련 왔어?
진짜.
아니 종치라니까.
아니 유기자 뭐 하러 왔어? 뭐 왜 그래?
개인주의야?
꼴파리.
아니야, 나는 너무
근데 종 쳐, 그럼 종 쳐.
종 세 번 치고 나가.
아니 근데 좀, 아니 근데 그냥 공부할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생각이 들어가지고.
공부할 시간?
아, 인터넷 유튜브 강습 뭐 그런 거?
같이 공부하면 되잖아 우리.
아. 그래서 아까 무언으로 카서스로 막 정글몹에 꼬라박고 그랬구나.
아니 좋아.
힘들어서.
아, 그게 일부러였어?
그런가 봐.
와, 진짜 상빈이 진짜 성깔 있다.
<laughs> 야, 전상방에 너 그냥 갖다 박은 거였어?
와, 와, 이씨, 그냥 죽어버려.
아, 진짜
나 그거 몰랐네? 초선 전상빈이.
무섭긴 하네. 진짜 무섭긴 하네.
아, 진짜 안
그런 식으로.
아유, 그냥 상빈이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칼지네.
아, 해줘요.
그 상빈이가 정해. 딱.
상빈 이러다 진짜 폭발해? 안 해버리네.
상빈이가 오더해 그럼. 어떡할까?
어떻게 할까? 여기서 심하게 쳐?
아니, 아니, 나 더 할 수 있어, 더 할 수 있어.
전 더 할 수 있어요.
아, 나 더 할 수 있어.
난 상관없어.
난 계속 할 수 있어.
나는 뭐 진짜 이제 내일인데 당장.
저는
오, 나도 계속 하려 그랬지 오늘.
당장 내일이.
상빈아 머리 좀 그만 집어 뜯어. 그거 탈모야 진짜.
아니 너 뭐
머리 좀 그만 집어 뜯어.
생판해? 아, 큰일 큰일 나.
아니 근데 이게 제약을 걸고 하는 게 좀 재밌는 것 같아. 뭐 이기면 그냥 끝나거나 이렇게. 이게 아니면 뭐
제약을 걸어야 이제 상빈이가 그 정글몹이 안 죽긴 할 거야.
아니면 뭐 <laughs> 이길 때까지 한다거나 아니면 뭐 질 때까지 한다거나.
맞아. 안 그러면 또, 막 3차형 돼.
아, 그러면 진짜 이기면 심하이?
이기면 시나이 할래요?
아, 이기면 끝내게 합시다.
아, 그렇게?
예. 아, 제발 이거 빨리 끝내야 돼.
예.
제발 그냥
막판 막상 갑시다.
막겜이라는 생각으로.
끝낼 각오로 합시다.
막겜.
예, 예. 진효야, 너도 뭐 걸어. 이번 판 지면 대가리 삭발 이런 거.
나
아, 그건 안 돼. 지각 때문에 아껴야 돼.
아, 그래?
이미 삭발 많이 걸려있어.
나는 지각됐어야 돼.
아, 애껴놔야 돼 그거.
맡겨놔야 돼.
머리 아껴야 돼.
얼방이야 그거.
지각용이야.
<laughs> 얼방이야.
<laughs>
방이야.
그거 야, 그거 다음에 눈썹이야.
지각할 때마다 깎아야 돼?
아껴놔야 돼.
<laughs> 마지막은 뭐야?
뭐야, 그러면 네가 아직
<laughs> 마지막
진효 뭐
마지막
봐봐.
그곳.
복싱이야?
머리는 싸.
그곳.
대가리 눈썹 한 개 한 개 하면 세 번이나 할 수 있네.
진효 뭐 할 거 많네.
밀 거 많어.
내 몸에 털 많아. 밀 거 많아.
이거 싸워도 돼. 깨졌다.
짜크컷, 짜크컷, 짜크컷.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가요, 가요, 가요. 뭐야?
괜찮다. 이거 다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와봐.
프리스 다 나왔어.
잡고.
나이스, 좋아.
나이스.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잡아, 잡아, 잡아. 나 빠질게.
좋아. 와.
얘도 노플, 얘도 노플.
나이스 성태.
너무 좋았고.
성태 브라보.
방법부라 그냥 제 템 들고 온 거 싸워도 이기겠다.
아, 끝났어 이거는. 이거 top은 진짜 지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사람이 아닌 거야.
다 끝났어, 끝났어.
돌고래야 돌고래.
알았어, 형야.
<laughs>
이길게, 이길게, 알았어.
부담감 주는 거 봐.
돌고래 되지 않도록 할게.
흘렸다, 흘렸다, 흘렸다.
다크 bottom.
잠깐 bottom.
오, 와.
Heal 빠졌다.
근데 미라지 야, 진짜 잘해, 정민이.
오히려 막판 시켜드릴게요, 형.
아하!
자크바터.
네가 빼야 돼!
자크바터.
뭐야? 나 왔어요.
RW 개지렸고,
나이스,
텔.
피읍.
상대도 텔이야.
어디서 카르마한테 덤벼.
상대 텔.
Top 카르마 출신인데!
이거지.
이거
모데 텔 있는데 안 탔다잉.
죽입시다.
아,
뭐야?
펑!
이거까지.
뒤에 왔다.
난 빠져나갈게.
모데 텔 탔나? 모데 텔 탔나?
어.
모데 텔 탈 수도 있어.
난 빠져나갈게요.
모데 텔 탔다. 모데 텔 탔다.
어, 괜찮아요.
나이스.
모붕이. 어?
좋아.
이건 별로 안 괜찮아?
모봉이 드리블 해야 돼. 모봉이 풀 썼다.
오케이, 드리블 중, 드리블 중.
모봉이 풀 썼다.
빠짐, 나도 빠짐.
거기 안 돼.
모붕이 드리블 성공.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잘 피했다, 잘 피했다.
도망가. 어?
안 돼,
아, 이거
괜찮아,
평타!
자원줄이라서.
괜찮아. 나, 미안. 양념 다 그래도 내가 드리블 많이 했어.
아, 자꾸 왔어.
빨리
오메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버리고 가지 말아줘.
오케이.
아, 많이.
탑 밀게요.
안 버려. 심원 안 버려.
너 버리지 말아줘.
입니다.
아니, 잠깐만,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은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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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버려, 이제!
오,
다리는 우들커니 탑만 밀고 있겠다.
더 죽으면은 이거는 큰일 나. 더 죽으면 큰일 나.
아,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이스, 나이스.
오, 씨.
뭐야, 뭐야, 뭐야.
형 갈게.
모데 뭐야. 모데 만났다.
뭐야 이거?
모대 죽었어.
뭐야?
모대 죽었어, 모대 죽었어.
펑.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뭐야, 얘는?
모대 잡았지?
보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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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플래시 나왔고.
맞아, 맞아, 맞아. 안
천천히 해,
어, 죽을 뻔했네.
죽었구나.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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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 잡아먹자.
아, 천천히 해.
다 잡아먹자.
아, 플래시. 아니, 내 궁 한번 쓸 때마다 플래시가
나 못 가겠다, 나 못 가겠다.
오케이, 오케이,
나가.
애쉬, 그거 미드 밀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줄게.
자, 이거 갖고
오케이, top 없어, top 없어.
어? 뭐야, 이거? 어?
이제 빠지는 게 좀 좋다.
어? 아, 이거만 먹고 빠지자.
이거 빠져.
미드 한번 더 쳐볼까?
아까 50 마냥 던지면 되네.
라인도 없는데, 파워도 없는데 저거 너무 선 넘는데?
갈 거야? 야, 글로 간다.
나 궁은 없어, 나 궁은 없어.
들어가, 들어가, 궁 써. 아, 새끼들아, 일로와.
와,
나이스!
가고 있다, 가고 있다.
어, 좀 깊은데?
이렇게 빼면은 나 쓸만한데?
나 왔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수고하시고.
나이스.
우와.
마무리가 안 돼가지고, 모대, 모대, 모대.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Nice!
나이스.
나이스!
바로 먹자, 바로.
라지야, 풀 이었다. 난 너만 보고 있어.
바로 10초, 바로 4초, 바로 먹자, 바로 먹자.
바로.
Very good.
그죠?
Good.
오케이.
아, 편하게 먹어.
아, 한사딘 든든하네.
아이, 그럼. 키핑카 바지, 간사디.
이러니 미드 키워줄만 나지.
아. 아니 얼굴 말고 그냥 카사딘 할게 그냥.
아니 얼굴만 배나면 뭐하나.
천판이랑은 달라. 천판이랑은 달라.
카사딘이 있는데.
저 형 진짜 추하다.
아니 참 너무 신나 있다고.
어떻게 저렇게 입꼬리가 올라갈까?
쪽에 붙어 있어. 이거 잡자 이거.
어, 씨알.
뭐야?
나 슬 빼야 돼, 빼야 돼. 저기로 빼야 돼.
나왔어 나왔어. 동요하지 마요.
그렇지, 저기 빼야 돼. 와.
나왔어요.
괜찮아, 괜찮아. 다 싸워도 되겠는데?
나도 왔어. 나 거의 다 와.
나왔어요.
거의 다. 이걸 주나?
나이스.
자, 다음.
나이스!
좋아.
카사딘 할 때마다 한 명씩 그냥 순삭이에요.
다 잡다, 다 잡다.
예.
다음.
다이브해, 다이브해, 그냥 다이브해, 다이브해.
다이브해! 쉴드 줬어!
다이브해.
다음.
나이스!
다음은 누구세요? 나이스, 나이스.
아니, 괜히 대회에서 막 700포인트로 공포팀 사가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아, 방어팀 아니까.
아, 이유가 있어, 내가 하는 거.
카사딘 아껴야 돼. 아, 시팅값 하니까.
끝나겠는데?
끝나겠어.
어?
한 판 더 할까요?
아, 뭐야?
어?
아, 제발!
아, 잠깐만. 나 남았는데 어떡하지?
이거 진 건가? 이걸 지나? 이걸 지나?
불리하긴 해. 지금 불리하긴 함.
이걸 줘?
아이고, 나한테 너무, 이 막내한테 너무 좀 가혹한데?
이걸 줘?
여기 뒤에! 일로 와, 이놈아.
이걸 줘?
어! 우리 졌다! <laughs> 아, 우리 졌네!
어? 근데?
<laughs> 어, 뭐야?
졌잖아!
백도 뭐야?
와, 아, 이걸 지네?
아니,
아, 너무 아쉽다. 어떡해.
와,
아, 나.
어.
이러면은 퇴근을 좀,
<laughs>
와, 이건 예상 못했다.
미안하다. 상민아, 미안해.
아, 근데 좀 약간 불리하긴 했어.
내가 FF를 전멸 쓰다가 잘못 눌러버렸어. 미안하다.
알겠다.
이러면은,
미안해. F 누르다가.
형, 죄송해요. <laughs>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아.
내가 전멸 쓰려 그랬는데.
형, 타이밍을 너무 찰졌나?
형, 일단 초대 좀, 일단 초대 좀.
응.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 시청자분들이 약간 기만하는 행동이야.
어?
시청자분들 기만하는 행동이라고.
기만이라니. 전혀 그렇게 안 느껴, 사람들이.
<laughs> 아, 존나 웃긴다.
진짜, 왜 느끼냐. 약간 좀 애매하게 불리하긴 했어.
아, 상민아 왜 정색을 해. 장난친 거야, 장난.
아마 지금 시청자분들이 지금 정색하고 있어.
에이. <laughs> 그건 쌍베 정색이겠지.
아니, 아, 제발 룩삼님 죽인다고 그만해.
아니, 누가 정색. 어디,
아니, 거기서 아무것도 없는데요?
진짜 어디?
어, 아무것도 없는데? 안 보이는데?
아니, 그런 거 없는데?
채팅창 어디에?
어떤 걸 보신 거지?
아, 나 기분이 좋다, 상배나. <laughs>
헐 왔나?
난 괜찮아.
아니, 근데 아무리 시대가 이렇다지만 이런 행동은 용서 못한대.
아니 뭐야, 누가 용서를 못.
<laughs> 아, 뭐라고? 그렇게 장문으로 보냈어?
아.
아니야, 쌍베야. 너 힘들면은 그만해도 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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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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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힘들어.
어? 아, 그래?
어?
그래?
진짜요?
아니 그러면 뭐.
아니 근데 이게 침착맨님이 좀 섭섭해하실까 봐 또.
그럼 들어와.
이래 너무 오래 하면 좀.
너는 괜찮은데.
아, 너는 괜찮은데 침착맨님 섭섭해하실까 봐.
아니, 아니, 섭섭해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 침착맨님이 섭섭해하셔?
아, 그때 너 막 퇴근했어? 설마?
침착맨님이 섭섭해하시면 안 되지.
아니 그때는 그 다른 분들이 못 버텨가지고 이래 다 나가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난 끝까지 있었는데.
마음껏 하셔도 된다는데?
어? 어?
아, 그러면 맘껏 해도 된다고 하기도 하고, 그러면 됐네?
그렇다면 그러면은 상빈이 마음이 뭐야? 마음껏 어떻게 할까?
그럼 너 마음만 딱 정하면 되겠다.
저는 따라갈게요.
나도.
근데 나는 근데 동숙 형 말 따라야지. 동숙 형이 리더인데.
그러니까 지금 다 들어와 있잖아.
다 들어와 있는데?
저 초대받음? 나 들어와 있음. 아니, 동숙 형은 말했잖아, 상빈아. 혹시 중간에 힘든 점 있으면은 바로 말하고 나가는 그런 팀이 되기로.
나 초대 좀.
말해! <laughs>
요즘에 누가 그러나. 바로
아니야, 난 재밌어. 좋아.
오케이.
재밌대, 재밌대.
확인.
왜냐면 화요일날 연습을 못 하거든.
오늘이요?
오늘?
아니, 오늘 연습 못 하거든. 수요일날 대회 당일이라 가지고. 그럼 오늘 많이 하는 거잖아.
무슨 일이야?
화요일날 또 해야지.
야, 쌍베야.
전날.
힘들어? <laughs> 힘들면 말해. 그럼 오늘은 너 빠지는 거야?
아, 오늘 힘들어서 빠진다고 쌍베만.
그렇네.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공부를 너무 많이 하면 좀 약간 그렇지 않아?
<laughs> 그렇네.
머리 안 들어오잖아. 아니 근데 시작하면 용서를 못 한다고 하니까 진효야 지스타 오면 죽여버린다고?
<laughs> 내가 들어가자마자 본 게 우스 우스 오랜만에 봤는데?
아니 진짜. 지금 TRG 사놨대.
피해야지?
<laughs> 이겼다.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어?
나이스!
나이스!
드디어 이겨보네, 드디어. 이기기 너무 힘들었다.
와, 진짜 힘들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줘서 고맙다, 진짜.
아, 다행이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다.
아, 진짜 수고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다.
우와.
아깝다, 질 수 있었는데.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